스프린터 스탯은 어떤 상황에 하는 거예요? 그 보통 삼 원딜일 때 많이 해요. 탱을 녹이는 것보다 적 원딜을 처리하는 게 편할 것 같을 때 스프린터를 쓰고요. 이제 탱커를 녹일 때는 엑셀을 씁니다. 보통. 루이스한테 빙결 말고 다른 디버프도 넣어주세요. 영동 맞으면 일정 확률로 즉시 사망 어때요? 아니면 shard에 헤드샷을 추가해가지고 일정 확률로 맞으면 즉사. 아, 그런 거 너무 과해요. 루이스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결슬 중 원슈 판정, shard 데미지 두 배, 평타 공속 영 점 오. 루이스가 필요한 건 shard 공속을, 아니, 지금 루이스의 가장 큰 단점이 제자리에 계속 서 있는다는 거예요. 탱커를, 적 탱커가 이니시를 걸었을 때조차 그 탱커에게 반격을 하려면은 루이스가 그 자리에 서 있어야 된다는 소리는 뭐냐면은, 만약에 아이, 아이작이 레이지 런을 썼어요. 근데 만약에 다른 근딜이나 원딜은 눕힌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가서 일어나는 아이작을 딜할 수가 있어요. 근데 루이스 같은 경우에는 아이작에게 만약에 뭐 반격을 해요. 레이지 런으로 다가온 아이작을 우연치 않게 드라이로 얼렸어요. 근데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영동을 넣거나 shard를 넣어야 돼요. 보통 shard는 못 넣어요. 왜냐면은 빙결이 언제 풀릴지 모르기 때문에 드라이 다음에 shard는 확정이 아닙니다. 드라이 다음에 shard까지는 확정이지만 shard 다음에 루이스가 반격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루이스는 거리를 두고 그냥 도박을 하죠. shard를 쓰거나 살짝 거리를 두고 빙결이 풀릴 때쯤 shard를 써서 넘어뜨리거나, 아니면은 그 다음에 영구동토 shard로 인해서 아이작을 순삭을 하려고 합니다.
그 정도는 당연하지.
그런데 이제 그 상황에서, 그 상황이면은 이미 아이작은 자기가 원하는 곳까지 들어왔고 루이스를 그쪽에서 홀딩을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이제 적들의 백업이 오겠죠. 적 원딜의 백업이 아이작도 녹을 수 있지만 딜을 넣고 있는 루이스가 녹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가 이제 굉장한 약점이 되는 거죠. 그 단점을 루이스가 극복을 할 수가 없어요. 야, 씨,
그 정도는 당연하지.
와, 반월 타이밍 보소.
왜 살아있지 저게? 충분히 느리게 썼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샤드도 전진하고 쏘거나 아니면 뒤로 빠지면서 쏠 수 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반드시 잡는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초반에 그렇게 손해 많이 안 봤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버텨야 돼.
부탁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빅터 나이스. 어, 리사 좋아요. 일 평 칸타빌레. 와우, 클라이막스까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와, 하나가 뒤에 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리사 살아서 다행이다. 나이스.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슈 좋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분 에버 잘한다. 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나 잘하는 거? 아, 나이스. 고맙다, 버려줘서.
부탁드립니다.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안 맞아?
부탁드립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예. 나이스.
존경합니다.
아, 홀딩 중?
존경합니다.
그, 너무 잘하고 있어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산다, 이거. 아니. 나이스. 제가 붙여준 거는 루드빅 회피 못 쓰게 한 거예요. 루드빅 회피만 네. 안 쓰면 되기 때문에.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거리 재고, 와우. 살아야 되는데, 이거.
아군이 공격
오우야. 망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실수다. 오, 뭐야 여기. 와, 빅토. 아, 오십육인 줄 나 진짜 깜짝 놀랄 뻔했네. 잘못 봤구나. 삼십육입니다. 오십육 아니에요.
플레이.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
피날레.
아군 타워가 공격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제가 먼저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 이신은 안 갔네?
존경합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이신 간줄. 왜 이렇게 느린가 했네, 내가.
모두 벗어나.
아이고, 빅토 죽겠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빚은 꼭 갚도록 하지.
부탁드립니다.
나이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존경합니다.
와, 콤보 기가 막힙니다, 동토충.
긴장한 콤보!
안 아파요.
부탁드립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떻게 이딴 걸로 벨저를 이겼냐, 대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진짜. 안 단다. 탱 둘이 지금 저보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지금. 어, 야, 이거 좀 아플 것 같은데?
나이스. 엘리 안 쓰는데 보이스 귀여워서 샀어요. 아, 잘했어요. 여러분이 사이퍼즈를 살리는 겁니다.
트루퍼는 우리가 찾는다.
응? 아! 드라이 진짜 좋네. 제가 잘 쓰는 겁니다.
피날레 존경합니다.
살아받아라! 나이스. 어우, 여기까지. 겁나 아픈 것.
적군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 에임 왜 이래? 어, 루 빠졌다. 차라리 죽었다. 어, 예. 형 자꾸 그럴 거야? 날 이렇게 만든 건 너야. 아, 미안해.
실례했습니다.
잡았다, 이 자식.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아, 너무나 잘하는 것.
존경합니다.
잘한다고 쳐주고 싶은데 채팅이 안 나온다. 투체인저 클레어 승률 공식에서 칠십팔을 넘겼어요. 친구가 없어서 칭찬해줄 사람이 없다. 아, 잘했어요. 난 누구 잘했다고.